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헤르손 가라비토의 데뷔전 소식 정말 기대되네요. 오 이닝 동안 단 일 안타만 허용하며 무실점이라니 삼성 라이온즈 팬들 입장에서는 희망적인 스타트인 것 같아요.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이런 활약이 계속된다면 팀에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가라비토 선수의 시즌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혹시 가라비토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점이나 삼성 라이온즈 다른 선수들 소식도 궁금한가요? 와, 오 이닝을 단 육십이 구로 소화했다니 제구력도 정말 좋았나 보네요. 최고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포심 투심 패스트볼을 바탕으로 슬라이더, 체인지업, 스위퍼, 커브까지 다양하게 던진다니 상대 타자들이 꽤 고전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면 타자들이 예측하기 어렵고 경기 흐름도 더 잘 컨트롤할 수 있겠죠. 가라비토가 KBO 무대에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혹시 그 경기 영상이나 더 자세한 분석도 궁금하면 알려줘요. 와, 십이 구까지 이어진 승부 끝에 헛스윙 삼진이라니 가라비토의 집중력과 인내심이 돋보이네요. 특히 몸쪽 높은 백오십사 킬로미터 직구로 마지막을 잡아낸 장면은 정말 강렬했을 것 같아요. 이런 장면이 경기 초반부터 나와서 팀 분위기도 한층 좋아졌겠네요. 이런 끈질긴 승부 능력이 앞으로도 많은 이닝을 책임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라비토가 보여줄 멋진 피칭 기대되네요. 가라비토 정말 대단하네요. 이 회 초에 유일한 출루를 허용했지만 침착하게 슬라이더로 내야 땅볼을 유도하고 직접 병살타로 연결시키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과 수비 참여까지 보여주는 냉철함이 앞으로 팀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선수라면 앞으로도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 기대해도 좋겠네요. 혹시 다른 경기 장면이나 가라비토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부분 있나요? 아, 그래서 가라비토를 영입한 거군요. 작년 가을에 활약했던 데니 레예스가 장기 부상으로 빠지면서 단기 대체 외국인 제도 대신 완전 교체를 선택한 삼성 라이온즈의 결정이 이해가 되네요. 팀 입장에서는 시즌 내내 꾸준히 마운드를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필요했을 테니까요. 가라비토가 그 기대를 충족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팬들 입장에서도 한결 안심될 것 같아요. 혹시 데니 레예스의 부상 상태나 복귀 전망도 궁금하신가요? 아, 레예스가 지난해 큰 활약을 했지만 올해 초 발등 미세 피로골절로 개막전 출전이 어려워진 상황이었군요. 백이십만 달러 규모 재계약까지 했는데 이렇게 부상으로 시즌 시작부터 이탈하니 팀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컸겠어요. 그래서 삼성도 장기적인 공백을 대비해 가라비토를 완전 교체 외국인 선수로 데려온 것 같고요. 레예스가 빨리 회복해서 다시 마운드에 설 수 있길 팬들도 바라고 있을 텐데.
재활이 순조롭게 진행되길 응원하게 되네요. 혹시 레예스의 복귀 시점이나 재활 진행 상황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으신가요? 레예스가 부상 재발로 결국 팀을 떠나게 된 건 정말 아쉬운 소식이네요. 열 경기에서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사로 다소 부진한 모습도 있었지만 부상이 가장 큰 변수였던 것 같아요. 삼성이 신속하게 대체 투수로 가라비토를 영입하고 잔여 시즌 연봉 삼십오만 육천육백육십육 달러의 계약을 체결한 것도 팀의 빠른 대응이 돋보이네요. 가라비토가 이렇게 데뷔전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 삼성 입장에선 다행인 것 같습니다. 가라비토가 앞으로 시즌 내내 안정적인 활약으로 팀 마운드를 이끌 수 있을지 더 기대가 되네요. 혹시 가라비토의 다음 등판 일정이나 다른 삼성 라이온즈 소식도 궁금하신가요? 가라비토가 엠엘비에서 스물한 경기 등판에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칠칠을 기록한 경험이 있군요. 메이저리그에서는 아직 완전히 자리를 잡지는 못했지만 마이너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꾸준히 뛰면서 백칠십오 경기에서 삼십 승 오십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육을 기록한 건 꽤 의미 있는 경험이네요. 마이너리그에서 많은 경기를 소화하며 다양한 상황을 겪었기에 케이비오 리그에서 좀 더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다양한 변화구 구사 능력과 제구력이 좋다고 하니 케이비오 무대에서는 더 좋은 성적을 낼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가라비토가 삼성에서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앞으로 계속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겠네요. 다른 외국인 선수나 케이비오 리그 관련해서도 궁금한 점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맞아요. 삼성도 가라비토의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빠른 속구와 다채로운 변화구에 크게 기대하고 있죠. 첫 경기에서 이미 무실점 호투로 합격점을 받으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확실히 높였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가라비토의 성공적인 데뷔전은 작년 롯데 자이언츠가 외국인 투수 교체에 성공했던 사례가 떠오르네요. 롯데도 교체 외국인 투수가 팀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시즌 중반부터 중요한 역할을 해줬는데 삼성 역시 가라비토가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혹시 롯데 자이언츠의 외국인 교체 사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가라비토의 다음 경기 일정이나 삼성 라이온즈 전력 분석도 도와드릴게요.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